오른손 잘 잡고. 오른손, 오른손. 밀어내고, 밀어내고. 일어나, 천천히. 좋아, 살짝 오버 느낌으로, 살짝 오버 느낌, 뒤로 돈다 느낌으로 했다가 밀고 다시. 야, 그 누우면 안 돼. 니코 조심하고 잘 물고. 밀어야 돼, 밀어. 오케이. 바로 해야 돼, 바로, 바로, 바로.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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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어, 다 채우고. 좋아, 집중. 템포가 너무 느리다. 야, 눈 좀 뜨면 안 되나? 야, 오른손 잘 잡아야 된다. 그냥 애매하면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자꾸 다시 흔들고. 어, 됐다. 밀고 일어나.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끝까지 해, 끝까지 해. 땡겨. 야, 나가지 말고 끌고 와, 끌고 와, 끌고 와, 끌고 와, 끌고 와. 야, 끌고 와.
아, 나 진짜.
아니, 밀지 말라고 했잖아. 승준아 파이팅! 야, 집중해라. 손 이빨 쓴다. 끌고 와, 끌고 와. 박승준 파이팅! 야, 억지로 도망가면 이 점이거든. 끌고 와. 액션 좀 해봐. 어, 액션 좀 해봐. 그렇지. 가운데로 끌고 와. 가운데로. 가운데로. 어, 안 넘어. 됐다. 싸워. 야, 오른손 너무 깊다. 오른손. 야, 선우야, 너무 깊다. 오른손. 오른쪽 무릎 죽이고. 야, 요번 주 한 거. 요번 주 한 거. 야, 왼손도 너무 깊다. 대주면서 하면 안 된다니까. 넘어가지 말고, 넘어가지 말고. 그렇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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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털어. 거기서 누우면 안 돼. 털어. 털어, 털어. 누우면 안 돼. 야, 자빠지면 안 돼. 야, 제발, 제발. 야, 좋아, 제발. 파이팅! 야, 털고. 내가 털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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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어, 그래, 그래. 그냥 해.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야, 배가 찢어질 때까지 그냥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또 가, 또 가. 야, 또 가. 정신없게. 그렇지, 계속 가. 야, 배 찢어지게. 또, 야, 야, 그냥 계속 하라고. 야, 멈추지 말고. 아니, 마 돌아야지. 왼쪽으로. 도르라고. 배 찢어지게 그냥 도르라고 그냥. 어, 그래. 거기서 쉬라고. 고개 숙여. 또 해, 또 해, 또 해, 또 해. 아니, 또 하라고. 또 하라고. 야, 또 하야. 아유, 쉬지 말고. 집에 가서 쉬든가.
진짜 삼 분 남았어.
주하나, 목이 뜯어라. 목이 뜯어. 뜯고 안 해. 어, 빼주고. 숨업하고. 어. 이 분 삼십 초. 주하나, 확 치고 들어가. 어, 됐다. 잡고 천천히. 맞춰주지 말고. 니컷. 오른쪽 볼게. 오른손. 오른손. 하고 벌리면서 무릎 박아놔봐. 오른쪽 무릎. 무서워하지 말고 try 조심하고. 뒤로 빠져. 야, 뛰어지겠다. 조심하고. 야, 네 오른손 잡은 거 애매하게 잡잖아 계속. 어, 야, 스매시 왔다. 스매시. 스매시. 하는 척 하면서 다시 니컷. 야, try 조심해라. 무릎 눌러놔. 주하나, 왼손으로 body grip 무릎 눌러봐. 하고, 어, 기다려. 비비면서 좀 쳐. 숨쉬기 쉬는 타이밍. 어. 야, 눈치 받을 것 같으면 살짝 움직여, 어깨. 어. 야, 언더아머. 야, 이기고 있다. 축구 조심하고. 야, 오른손 안에 들어가면 안 돼. 바깥으로 들어가. 어, 그렇지. Body grip. 이도 안 잡히게. 왼발 세워봐. 왼발, 왼발. 어, 먹고. 아니, 눌러놨어야지. 스파링 하지 말고. 야, 스매시. 무릎 눌러놔, 오른발로.
동준아, 일 분 삼십 초거든. 해야 돼.
기다려, 기다려. 주하나, 대주면 안 돼. 그거 띄워지잖아, 또. 띄우잖아. 뒤로 빠져. 팔 주지 말고. 왼손이 너무 깊어. 왼손이 너무 깊어. 오른손 너무 깊어. 야, 뭐 좀 잡으면 안 되냐? 날라간다. 엑스트라 조심하고. 야, 일 분. 일 분. 야, 팔, 팔, 팔. 무릎 팔. 무릎 박아봐. 뭐 좀 잡고. 야, 쌍벨트 잡아. 야, 쌍벨트. 왼손 다 벨트 잡아.
오십오 초야.
야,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마. 그냥 움직이지 마. 페널티 받고 그냥 정리하니까 움직이지 마. 비벼, 비벼, 비벼. 야, 주한이! 야, 주한! 벌려! 야, 주한이! 팔 벌려, 팔꿈치!
해야 돼, 승준아, 해야 돼.
오복책 벌리라고! 비비면서, 어, try 조심하고. 야!
해야 돼.
야! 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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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여! 야, 조심하고.
야,
이십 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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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간다, 조심하고. 비비라고, 비비라고, 비비라고. 넘어가. 야, 이십 초 넘어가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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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마 하지 말고. 안 돼, 못해. 하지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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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주지 말고. 날라가지 마, 날라가지 마. 싸워, 싸워, 싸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지. 잘했다, 잘했다. 팔 초, 팔 초. 야, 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야, 도망가, 빼고, 빼고, 도망가. 어, 나가, 나가. 됐어. 됐다.